어쩜 이렇게 이쁠까? 저 볼 때 저게 팔려? 당신이나 좋아하지 내가 저걸 왜 사? 아, 우리는 오늘 새로운 지식을 알게 됐습니다. 난초는 벌레를 잡아먹는다. <laughs>
'Cause I'd rather be lonely than watch you disappear. You're giving me the things I want and need. But in the end, I'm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모든 난이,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laughs> 인사하는 방법 아시죠? 그죠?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문 방송 난알아요 난선생 이청입니다. 반가 반가. 그죠? 어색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저도 좀 어색하긴 해요. 그리고 서로 앞에 옆에 계신 분들하고 좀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 좀 나누세요. 네. 앞으로 난을 통해서 자주 만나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커뮤니티 쪽이나 뭐 저 라이브에서도 이렇게 아이디 때문에 볼 수 있으니까. 그러고 제가 난을 정말 싫어했죠. 정말. 왜냐면 어려서부터 온실에서 이렇게 자랐잖아요. 그리고 제가 연탄을 가장 많이 갈 때가 3000장. 연탄 3000장 상상해 보셨어요? 그 열복을 입고 트럭을 대놓고 연탄 찝어갖고 막 던지하고 안 떨어지면 막 때려서 빨리빨리 갈아야 되니까. 그랬으니까 걔들이 이뻐 보일 리가 없죠, 이렇게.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특히 가장 큰 게 그 에듀팜이라고 교육농장 한 적이 있었거든요. 교육농장 하면서 아이들을 만나고 아이들하고 같이 난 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호접난을 준비했어요. 근데 일반 호접난이 아니죠. 역사가 있는 호접난입니다. 이게 소고 퍼픔이라고, 이 소고자가 들어가는 난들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인데 이분이 공무원이었어요. 난을 취미로 하다가 공무원을 하셨는데 어느 날 사모님이 돌아가셨어요. 그 슬픔이나 이런 고통이 너무 심해서 난에 빠지기 시작해서 육종을 시작을 해서 이분이 만든 소고자 들어간 난들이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데 주로 미니 타입, 향이 있는 미니 타입만 했는데 유독 대한민국만 없습니다. 누가 시도를 많이 했어요. 꼬마난 뭐 하는데 경매장에 나가면 쳐주질 않는 거야. 훨씬 종자도 비싸고 좋은데. 왜? 선물 문화로 해야 되니까, 안 되니까.
그 중에서 유럽에 특허를 내서 국내에 안 들어왔던 품종인데 속어 퍼퓸이라고. 퍼퓸이 뭐죠? 향이죠, 향수. 그러니까 이름이 향수면 어떻겠어요? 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죠? 향이 되게 좋은데 일반 호접란처럼 꽃이 쭈루룩 피고 꽃이 요만해요. 그리고 테두리에 하얗게 들어가고, 붉은색으로 돼 있는데 더더 궁금하죠? 궁금하면 여기 보시면 꽃대가 다 몰려 있어요. 오늘 가져가신 거는 이렇게 요만하게 3개월 뒤에 다 직접 확인할 수 있어요. 빠른 분들은 2달 걸릴 거고요. 늦는 분들은 한 3개월 걸릴 겁니다. 무조건 꽃대는 올라올 거예요. 오늘 속어 퍼퓸을 준비했습니다. 이거를요. 이게 준비했는데 별로들 다 기뻐하시지 않은 것 같아. <laughs> 다른 걸 바꿀까요?
You'll be all mine, all mine, all mine. Talk to me, wanna know why you believe that you're not mine.
어디 가셔서 요것만 아시면 난초꽃인지 다 알 수 있죠. 이렇게 삼각형이죠. 3개. 꽃받침 하나, 둘, 셋. 우리 과일 먹으면 어떻게 과일 꼭지 되는 거죠. 3개. 그 다음에 앞에 하나, 둘, 3개. 뒤에가 꽃받침 셋. 꽃잎 3개. 유독 이렇게 도드라지게 예쁜 걸 뭐라 그래요? 꽃입술, 립이라고 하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3개, 3개 있으면 뭐요? 난이라고 우기시면 돼요. 그러면 어디 가서 거의 90% 맞아요. 그 중에서 유독 이렇게 도드라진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입술. 입술이 왜 이렇게 서 있을까요? 아, 앞에는 질문, 뒤에만 질문한다. 그래서. 저 맨 뒤에 계신 사모님, 입술이 있잖아요. 이렇게 입술. 입술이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 아, 우리는 오늘 새로운 지식을 알게 됐습니다. 난초는 벌레를 잡아먹는다. <laughs> 난초 중에 이렇게 보이는 게 있죠. 이렇게. 이거 대부분의 학생들이나 오면 다 벌레잡이냐고 물어봐요. 근데 같은 구조인데 벌레잡이는 벌레를 먹어야 살 수 있잖아요. 근데 난초는 물하고 이렇게 뭐 광합성해서 사는 거고, 이렇게 생겨갖고 벌레가 들어가게끔 만들었어요. 근데 잡아먹는 게 아니라 얘는 난초는 벌레를 이용해요. 수정하기 위해서. 스스로 수정을 못하니까 여기로 들어와요. 벌레가 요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이쪽은 굉장히 미끄러워요. 탈출구가 안 돼요. 근데 요쪽 있죠. 요쪽. 여긴 계단처럼 돼 있어요. 올라타기 쉽게. 요로 올라오다가 여기 사이에 작은 구멍이 있어요. 글로 나오게끔 만들어요. 그럼 거기에 수술이 있어요. 막 비집고 나오려면 여기 딱 나오면 여기가 노란 게 딱 이렇게 붙어요. 붙어 있다가 얘가 1, 2분 있으면 서요. 스스로. 난초꽃 수술이. 그리고 아무리 흔들어도 안 떨어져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면 수정이 되는 거죠. 요렇게 돼 있는 이유는 학자들이 그래요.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난초가 수정하기 위해서 곤충이 들어와서 착륙하기, 쉽게 착륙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Take you everywhere I Go. Everywhere I go, I wanna put you in my pocket. Take you everywhere I go. Everywhere I go.
난의 이제 분류가 되게 좀 억울해요. 자, 난은 뭐가 있죠? 분류. 우리 보통 아는 거 있잖아요. 동양난. 그 다음에 또 뭐죠? 서양난. 근데 그렇게 분리된 거는 여러 가지 이론이 있어요. 뭐 서양에서 먼저 18세기부터 난을 연구했기 때문에 서양난이라 부르는 것도 있고, 일본에서 연구하면서 춘란, 그 다음에 뭐 있죠? 석곡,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풍란. 이런 것들을 동양난이라고 칭호하고 나머지를 다 서양난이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건 못 바꿉니다, 지금. 이미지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동양난, 서양난은 원예학적인 분류가 아니, 식물학적인 분류가 아니라 그냥 원예학적으로 그냥 우리가 아, 동양난 하면 이미지 떠올리죠. 이렇게 생긴 것들. 그 다음에 서양난 하면 이렇게 생긴 애들 떠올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미지만 생각하시고 원래 그러면 안 돼요. 나는 이런 애들 이렇게 가지가 여기 나오죠. 이런 우리가 복경성. 그래서 분주도 하고 막 하잖아요. 그죠? 자, 이거는 호접란은 새끼를 잘 안 나죠. 계속 자라죠. 이건 뭐라 그래? 단경성. 그래서 이걸 잘 알아야 돼요. 번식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자, 이건 위로만 자라잖아요. 근데 언제 새끼를 낳아요? 아주 커졌든가 아니면 여기서 새순이 나와서 여기 생장점 여기 있거든요. 여기가 죽으면 새끼를 낳아요. 그래서 일부러 번식하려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죽이는 경우도 있죠. 자, 단경성, 복경성. 그 다음 더 중요한 게 뭐죠? 착생, 네. 공부하고 오셨죠? 유튜브에서, 아, 난학생님이시잖아요. 그죠? 땅, 진짜 땅에서 사는 난. 그 다음에 뭐죠? 공중, 나무나 바위에 붙어서 자라는 거를 알아야 되죠. 왜? 틀리잖아요. 뿌리 구조는 비슷한데 물 주는 게 완전히 틀린 거죠. 그러니까 사모님께서 동양난은 쉽게 키웠는데 얘는 안 된다는 게 왜냐면 동양난은 나무 그늘 같은 데서 살면서 맨 바닥에 있죠. 그러면 햇빛이 많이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적게 들어오니까 어떻게 키울 때 빛을 적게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뿌리를 땅으로 내리잖아요. 그럼 거기가 나무처럼 뽀송뽀송 마르고 그럴까요? 아니죠. 당연히 부엽이나 이런 게 쌓여 있잖아요. 일반 맨 진흙 같은 데서 안 크겠지만, 그래서 거기서 낙엽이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져서 이렇게 층을 형성할 거 아니에요. 그죠? 보드럽고 통풍도 잘 되고 배수도 잘 되게끔 거기에 또 자라니까 지생난인 거고. 그럼 착생난은 원래 얘가 제가 이런 거 갖고 왔거든요. 프레스탕스라고 이렇게 나무 붙어 있잖아요. 얘가 붙어 있을 때 우리는 인위적으로 수태를 써주지만 자연환경에서 누가 붙어 있으면 누가 와서 이렇게 아 이쁘다 하고 수태 붙여줘요? 아니잖아요. 결국 나무에서 붙어서 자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조가 분류가 지생난, 착생난 이제 아시겠죠? 근데 거의 99.99%는 뭐죠? 착생난이에요.
그럼 5대속은 뭐냐? 800속이 있는데 그 중에 좀 키우기 쉽고 인간이 자주 만나고 예쁜 애들을 먼저 그냥 야 우리 5대속이라고 하자, 그렇게 한 거죠. 이제 최근에는 바뀌죠, 트렌드가. 5대속에 가장 큰 게 뭐 있어요? 난초 중에 가장 많은 종류? 카틀레아 이렇게 딱 떠올리시죠. 근데 지금 카틀레아는 5대속 중에서는 뒤쪽이에요. 옛날 가장 많았던 게 뭐죠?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게 뭐죠? 아까 죽이신 거. 호접난. 그죠? 호접난이죠. 팔레놉시스를 라틴어로 나비가 날아온다는 뜻이래요. 그 나비처럼 생겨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나비 잡자 싸고 호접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호접난. 덴드로비움 또 뭐 있어요? 가장 많이 팔리는 거. 막실라리아. 아, 이게 세상이 많이 변한 거야. 그죠? 많이 팔리고 있잖아요. 훨씬 더 3대 속에 속한 심비디움보다 더 많이 팔렸어요. 근데 예전에는 심비디움이 엄청나게 팔렸죠. 그 심비디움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심비디움이 속이라고 해요. 근데 이 심비디움이 옛날 심비디움 어땠어요? 이만했죠. 중국에 수출 많이 했었고 이만해서 이만해요. 그 중에 미니 타입의 심비디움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동양난. 그러니까 한국 춘란, 한란, 그 다음에 뭐 중국에 있는 보세 이런 애들이 다 어떻게 해요? 심비디움 속이에요. 다시요. 호접난, 뭐? 그렇죠? 덴드로비움, 또 심비디움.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카틀리아. 근데 지금 카틀리아가 얘를 얘를 넘어서서 여기까지 올라오고 하고 있죠. 대부분 카틀리아 많이 좋아하시니까. 카틀리아. 그 다음에 또 뭐죠? 아직은 생소해요. 파피오페드룸. 네. 난의 끝판왕이라 그러죠. 마지막은 다 일로 간다고 합니다. 왜 일로 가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Know why you believe that you're not my type. Truthfully, you'll be all mine, all mine, all mine. Talk to me, wanna know why you believe that you're not my type.
근데 최근에 이런 게 있더라고. 호접난의 A라는 원종하고 B라는 원종하고 크로싱에서 실생 나온 묘들을 심포리나 이런 데서 원종이라고 팔아요. 내가 물어봤어요. 왜 원종이라고. 뭐 유튜버님도 그러시더라고요. 원종 대 원종이 결혼했으니까 원종이다 그랬어요. 그럼 내가 그래, 거기까지 좋다. 자, 세퍼트하고 세퍼트가, 갈색 세퍼트하고 검은색 세퍼트하고 결혼해서 나오면 뭐가 나오죠? 세퍼트가 나오죠. 세퍼트하고 푸들하고 결혼해서 나오면 뭐가 나와요? 둘이 결혼한 애들이 짬뽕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원종인데 원종 대 같은 원종끼리 결혼해서 나오면 뭐 원종이잖아요. 그잖아요. 근데 원종 대 다른 원종이 결혼해서 나오면 그건 우리가 하이브리드라고 하잖아요. 그럼 원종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원종이다 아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족보나 혈통을 틀리게 하니까 그건 바로 잡아야 되잖아요. 저는 못해요. 그래서 좀 더 공부하신 분은 심포니 이런 데다가 그 상대방이나 그런 분들한테 욕하라는 게 아니라 그거 알려주셔야 돼요. 제가 하게 되면 저는 장사꾼이잖아요.
농사를 짓고 하지만 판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경쟁인 이러는 거 제 말을 곡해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알려줘서 하는 거고, 두 번째는 A라는 이름이 있는데 수입해서 갖고 와갖고 자기들 멋대로 이름 붙여요. 킹 카틀리아. 요새 뭐라 그래야 돼? 뭐 이상한 이름들 엄청 돌아다녀요. 왜 자기 멋대로 이름을 바꿔버려. 예전에는 통할 수 있지만 지금같이 정보가 다양한 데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 건 바로 잡아야 되는 이유가 그 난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문화, 정확한 문화로 발달해야지 문화가 발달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